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홍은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선 첫 여성 부회장이라고 하셔서 사실 상당한 책임감? 예, 그런 부분도 느끼고 있고요. 뭐 그런 타이틀을 음, 가지게 된다라는 게 사실 뭐 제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또 앞으로 계속 여성 부회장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제가 어떤 뭐 좋은 모습을 보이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어렸을 적부터 워낙 이제 구기 운동을 좋아했고요. 그 중에서도 뭐 축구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렸을 때는 남자친구들이랑 이렇게 했지만, 한 초등학교 고학년 뭐 이때 되니까 아무래도 좀 사회적인 시선도 느끼게 되고 이러면서 아무래도 제가 이런 축구라든지 뭐 다른 이런 스포츠를 조금 자제하게 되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스포츠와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고, 뭐 중학교 때는 사실 체육교사의 꿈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고요. 중학교 때 뭐 월드컵을 보다가 이제 그 녹색 그라운드에서 뭔가 뭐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이렇게 리드하는 그런 이제 주심의 모습을 사실은 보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제 친구들은 그 선수들한테 이제 관심이 있잖아요, 보통. 선수들의 골에 열광을 하고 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이렇게 심판이 무-, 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 이제 한 순간은 있었는데, 사실 뭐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상황상, 어, 많은 것을 알아보진 못했고, 제가 대학교에 이제 입학이 확정되고 나서 여러 가지 진로 설정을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예전에, 어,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뭐 좀 뭔가 이렇게 뭔가 좀 가슴에서 약간 열정이 느껴졌던 그러한 축구 심판이라는 것을 한번 알아보자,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당시는 뭐 구십구 년 제가 구구학번이라서 이제 그 당시는 이제 인터넷 그 천리안 나우누리 이런 시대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많은 정보들이 없었고요. 주위에 사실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 정말 한 분도 안 계셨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일사에 전화해가지고 대한축구협회 전화번호 알아서, 예, 전화해서, 어, <laughs> 무모하게 아마 좀 당황들 하셨을 텐데, 국제심판이 하고 싶은 여대생인데 어떻게 시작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으로 사실은 시작을 해서, 어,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한축구협회 전화를 한 시점이 제가 이제 심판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드린 거니까요. 그 당시에 아마 경기국에서 심판을 관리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전화를 해서 제 기억에는 구십구 년 음, 이월 정도에 전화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신입생인데 앞으로 국제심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했더니 이제 신임심판 교육이 십이월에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월에 전화를 드렸으니까 십 개월 정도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냥 기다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laughs> 제가 계속 전화하긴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좀 부탁해서 좀 아무래도 다른 목소리로 전화를 해야 뭔가 새로운 정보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노력도 많이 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십이월에 신임심판 교육이 그 경기도 광명시 복지관인가? 거기서 열렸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참여를 하게 된 게 이제 시작이었고, 스무 바퀴씩 매일 거의 뛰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체력적인 준비는 했고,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서 이제 십이월을 기다렸고, 어, 광명시 복지관에서 이제 신임심판 강습회에 참여를 했죠. 예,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럼요. 예, 뭐, <laughs> 제 거의 정체성이 축구랑 분리할 수가 없어서 초반에 강의 평가에서 좀 이제 너무 축구 관련된 예시를 많이 든다라는 컴플레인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곰곰이 해봤죠. 이 부분을 제가 완전하게 반영을 했을 때 플러스가 많을까 마이너스가 많을까 생각을 했을 때 그 부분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제가 받아들였고요. 다양한 스포츠 예를 추가하는 건 맞지만 결국 제가 현장에서 얘기하고 경험했던 거 얘기를 할 때 학생들이 제일 정말 그 부분을 피부로 받아들이더라고요. 아, 오티 때 <laughs> 보통 이제 강의 시작할 때 제 소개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예시를 들거나 경험을 할 때 아무래도 축구랑 관련된 부분이 조금 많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양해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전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사실은 뭐 저도 축구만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 사실 다른 스포츠를 또 알아야 업데이트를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업데이트를 해야 또 저도 여러 가지로 이 뭐 연구를 하거나 활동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절충을 했던 것 같아요. 연구 관심 분야는 많이 있는데 축구팀 대상으로 이제 축구 선수들이 인지하고 있는 지도자분들의 리더십에 대해서 연구를 꽤 많이 했고요. 최근에는 이제 이제 국내 종목협회들에서 과연 여성 임원들을 어떻게 지금 선임하고 계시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심층적인 연구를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고요. 또 브이에이아르 관련돼서는 뭐 너무나 많은 연구 주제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도 관심이 있고, 뭐 엘리트 스포츠, 생활 스포츠 이렇게 우리는 좀 더 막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데 앞으로는 좀 더 패러다임이 바뀔 것 같아서 이제 그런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는 대의원 총회 한 일주일 안 됐었어요. 한 삼 일 정도 전에 협회에서 연락을 받고, 아, 뭐 제가 지원했냐 뭐 이렇게 질문지에서는 전혀 아니고요. 예, 정말 저는 그냥 전화 받고 알게 됐죠. 예, 그래서 뭐 놀라기도 하고 실감도 안 나고, 그쪽 적응 기간이 막 호칭도 저는 막, 아, 막 오글거리고 막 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예, 지금도 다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협회에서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수락하겠냐고 하셔가지고 좀 놀란 상황에서 예, 제가 열심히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이렇게 인생에서 그러니까 모든 경험이 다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저도 많이 듣고 자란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와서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을 제가 느낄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현장에서 뭐 뛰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경험은 저한테 뭐 계속 남아있는 거고, 계획했던 그 시점에 사실 은퇴를 딱 했어요. 근데 은퇴를 하고 나서 뭐 심판, 그 에이에프씨에서 심판 평가관, 심판 강사 역할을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상황이었고, 심판 현장에서 뛰다가 갑자기 제가 평가하고 강의하는 입장이 되니까 완전히 또 시각이 달라지더라고요. 협회 심판위원회에 잠시 이제, 이제 활동을 했고, 이제 에이에프씨 심판위원회에 지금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경험을 하면서 거기서 듣고 보고 느끼는 것들이 지금 부회장으로서 일을 파악하고 이렇게 순간적인 어떤 판단을 하고 뭔가 분석을 하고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낭비한 시간이나 이런 거는 없다라는 생각이 사실 요즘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느끼지 못했지만 이렇게 도움이 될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담당하고 있는 분야는 여자 축구, 그리고 심판 분야인데요. 지금 협회에서 사상 최초로 여자 축구 전담 프로젝트 팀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프로젝트 팀이 지금 생긴 것도 처음이고, 그중에 사실은 하나의 큰 분야가 여자 축구인데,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변명일 수도 있지만 코로나라는 부분이 사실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제약이 되는 부분이 있고, 저희가 엘리트 축구도 엘리트 축구대로 성장을 시켜야 되지만 지금 골 때리는 그녀들 같이 이렇게 여자 축구라는 종목이 좀 생소하지 않은 친근한 그런 스포츠로 자리를 잡고, 어, 연령에 상관없이 어릴 때부터 축구라는 스포츠가 남성의 스포츠다라는 그런 잘못된 편견을 갖지 않도록 인식 개선을 해서 우리가 어느 연령이든지 축구를 여성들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그렇게 만드는 어떤 토대 작업을 하는 데 가장 큰 어떤 방점이 지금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판 쪽은 심판이 항상 이렇게 좋은 얘기를 듣는 그런 분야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 어쩔 수 없는 숙명인가 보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심판도 결국은 국제심판도 지금 당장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우리가 어떤 심판들을 계속 배출해서 결국 월드컵 심판으로 배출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요. 뭐 브이에이아르 관련돼서 여러 가지 교육 같은 부분도 지금 그 저희가 아마 협회에서 처음으로 지금 외국인 강사, 스퀴딘 피파 강사님을 초빙해서 지금 교육을 실제 하고 있거든요. 그 스퀴딘 강사님은 피파 강사 중에서도 최고의 그 top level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피파의 어떤 흐름을 제일 빨리 알고 제일 정확히 아는 분이세요. K리그 심판 대상으로 강의를 했는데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교육들이 계속되면서 K리그가 사실 아시아 최고의 리그를 표방하고 있는데 우리 심판들도 아시아 최고의 심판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최고의 교육을 일단 제공하고 최대한 서포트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일들을 하고 있고, 뭐 심판 쪽도 사실은 여러 가지 심판 강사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너무 풀이 적기 때문에 최대한 젊고 현역 심판들한테 강사의 문을 열어줘서 그분들이 또 새로운 경험을 쌓고 앞으로 좋은 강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사실 뭐 갑자기 어떤 뭐 뭔가 투자를 해서 갑자기 성과가 나타나는 분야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계속 투자하고 교육해서 이 축구를 같이 성장시키는 데 일조하는, 이제 어떻게 보면 드러나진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이제 그런 존재잖아요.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심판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불신의 벽은 없어야 될 것 같고, 뭔가 의심의 눈초리 이런 거는 받지 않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예, 여러 가지 정책들을 예, 실행하는 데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